안녕하세요. 부리라이더 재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미리내성지와 배티성지 성지 투어를 하고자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. 오늘 한 12대가량 정도 부리가 모일 예정인데요. 지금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려보시죠.
나 먼 산 바라보다가 지금 너 따라 받을 뻔했어. <laughs> 아, 미쳐버리겠다, 미쳐버리겠어. 저, 네 바로 뒤에 분이 닉네임이 뭐라 그랬지? 아까 듣긴 들었는데 이상하게 들어갖고. 아, 이따 카페를 보면 알겠구나. 야, 벌써 씨 날파리들이 달라와갖고 날파리들이 벌써 달라붙어 죽네. 어우, 지금 딱 일속도 좋아, 100. 아이씨, 뭐야. 야, 씨, 쓰레기 다 훑어면서 다녀. 저 트럭이 아까 네 앞에서 한번 들어오려고 네가 빵 하니까 못 들어오고 있다가 <laughs> 내 앞으로 킬려다가 내가 또 빵 하니까 못 들어오고. 아이씨, 이런 길이 제일 무서워.
700m. 그러니까 완전 공사판인데 여기. <clears throat> 신호수가 아줌마야. <laughs> 아, 우리 그래봐야 3분 지각이야, 3분. 아무데나 돼. 어우, 야, 어디다 대야 돼? 아이고, 힘들다.
너는 춥대 찍어준대잖아.
아니 가는 거 아니에요. 너무 길어요?
그냥 대각선으로 대충 찍어요 뭐.
완전 먼저 찍어야 되구나. 아니 제가 찍어드릴게요. 주세요.
동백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고양이 왜 세 마리?
자, 저기 저 특감료 우비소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기 지금 한 분 어딨어? 저분 이쪽으로 붙으라. 하늘이 아빠 일로 들어와라, 일로.
요거 보냈는데?
아니야, 거기가 많어.
그래? 형님 요거
아, 저분은? 저분. 오케이, 됐어, 됐어.
우리 요렇게 기억하세요.
맨 뒤에 오실 거예요?
네. 오늘 오전 10시부터 모여가지고 여기 지금 안성인가요? 여기가? 예, 미리내 성지에서 2차 집결을 해가지고 총 지금 12대 저희 브이스트롬 카페 회원분들 모이셔가지고 지금 오늘 최종 목적지 배티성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량 대수가 오늘 좀 많기 때문에 제가 5대, 뭐 6대 이런 식으로 2개 조로 나눴습니다. 네. 나누기는 했는데 뭐 그래도 거의 뭐 다 같이 한 번에 이동을 하는 거니까 조는 나눴어도 조금 뭐 다 붙어가는 것 같네요. 분위기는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오늘 저 남부지방 쪽도는 뭐 비가 온다고 그래서 라이더분들이 바이크를 못 탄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여기는 날은 좀 흐렸는데 이제 해가 살짝 비치기 시작을 하네요. 그래서 날씨가 좀 그렇게 춥지도 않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또 해가 나면 해가 나는 대로 또 뭐 구름에 끼어 있으면 구름 낀 대로 뭐 그렇게 추운 날씨 아니고 현재 기온은 11도입니다. 영상 11도라서 뭐 아주들 이 정도면은 정말 라이딩하기 딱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. 오늘 뭐 12도, 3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자, 오늘도 즐거운 투어 한번 해보고요. 저희 브이스트롬 카페에서 그동안 뭐 저희가 이렇게 투어 공지 올리고 뭐 이렇게 했는데 뭐 많이 모여봐야 5대, 뭐 6대가 아마 제일 많이 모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, 오늘 12대가 모여서 <laughs> 마치 서울 경기 지역 무슨 정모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어쨌든 오늘 상당히 기분도 좋고 좀 이렇게 마음들이 다 좋으신 분들이 나오셔갖고 그래도 이렇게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저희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시골길 이렇게 여러 대들이 이렇게 다니면은 참 보기 좋죠. 저 뒤에 제 백밀러 뒤에 또 한 6대 정도 있는 것 같은데, 제 앞쪽에 지금 4대가 있고요. 정말 너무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항상 뭐 늘 얘기하지만 이런 맛에 불이 타는 거 아닌가. 뭐 다른 차량들 타시는 분들도 또 나름대로 그 나름대로 또 다 재미들이 있으시겠죠. 예. 부리들이 뭐 그렇게 막 쏘고 다니고 막 그러는 차들은 아니니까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많은 차들이 가는 건 정말 보기도 드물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시작을 이미 벌써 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또 이쁘게 담아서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내 성지는 중간 기착지여서 잠깐 그냥 저희 단체 사진 한 장 찍고, 그리고 지금 인사만 나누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이따가 배티성지 도착을 해서 또 인사 나누는 거 한번 보고, 그 식당도 바로 가서 식사하고 또 커피 한잔 하고 뭐 얘기 나누다 보면 또 시간이 또 가겠죠. 그래도 아무래도 뭐 해가 넘어가고 그러면 좀 많이 저기 할 수, 좀 추워지고 쌀쌀해질 수가 있어서 해 떨어지기 전에는 아마 다들 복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이렇게 부리가 많이 이렇게 달리는 거 보면 <laughs> 참 진짜 이뻐요. 멋있고 다들 이렇게 듬직해 보이고, 이게 정말 일주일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이렇게 한번 주말을 이용을 해서 여러 사람들과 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라는 거, 이게 정말 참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만이 알 수 있는 그런 행복인 것 같아요. 바이크를 저도 타기 전에는 그런 느낌을 몰랐습니다만은 막상 타보면 솔직히 승용차로 이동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재미도 있고, 이렇게 구경도 할 수 있고 여유가 좀 넘치는 것 같습니다.
요즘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좀 집안에만 또 이렇게 갇혀서 답답하게 지내다가 이렇게 밖에 한번 나와주면 뭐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위험할 때 왜 돌아다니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좀 아주 뭐 많은 사람들 만나는 것도 아니고 몇몇 분들 이렇게 만나고 뭐 언제 어디나 다 위험성은 존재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왕이면 같이 이렇게 모여서 라이딩 하는 게 더 재밌고 즐거우니까. 자, 저희는 여기 배티 성지에 도착을 해서 얘기도 좀 나누고 서로 인사도 또 다시 한번 나누고요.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이동을 하고자 합니다. 오늘 점심 식사 지금 총 12분인데 한 분은 이제 사정상 대구로 가시고 나머지 11명이 식당에서 점심 식사하고 그리고 또 커피 한잔 먹으면서 얘기를 좀 더 나눠보고 그리고 3시 정도에 저희가 이제 오늘은 각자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. 여기 배티성지에 왔는데 여기 쉼터 카페도 지금 영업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저기 해주시니까 되게 멋있죠? 배티 성지에서 아까 왔던 대로 그대로 가. 그냥 먼저.
가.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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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어. 야, 여기도 코너가 아주 재밌습니다. 그렇게 아주 심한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아주 적당하게 그냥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. 나름 그래도 조금 코너 같은데 라는 느낌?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의외로 그것도 산길 딱 코너가 있어서 전부 아까처럼 대열 주행이라기보다는 그냥 개별적으로 라이딩을 하면서 코너를 즐기실 분들은 또 즐겨보시고 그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좀 줄이 어마어마하죠? 처음입니다. 저희 우리 카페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모인 것도 사실 처음이고, 이렇게 또 라이딩을 많은 차들이 같이 해보니까 이것도 정말 색다른 경험이네요. 오늘 진짜 이렇게 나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날씨도 적당히, 지금 현재 기온 여기 11도입니다. 영상 11도. 적당한 것 같고, 아주 오늘 재밌는, 길도 재밌고, 사람들도 참 조용하고 괜찮은 분들 많이 만나고, 일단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좀 나눠봐야겠습니다만은. 12명 아니냐?
약국 기사가 먼저 들어가고 있어요.
밥 먹고 가지.
친구가 지금 <laughs> 김포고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<laughs> 그래? 어쩔 수 없다. 가, 다음에 또 보자고.
어디 자리가 됐어요? 아, 세 개? 잘 됐네. 짱이야, 짱.
앉는 걸로 바꿨어. 와.
아, 원래?
원래 쭈그리였는데.
오.
어디서부터 어디까지?
요거 세 개.
요거 세 개?
여기 앉아, 여기 앉아.
맞아요? 한 번 갔으니까 12명 맞을 거야.
어?
나머지 11명. 11명? 11명.
그러면 됐네.
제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항상 마지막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